하이루, 저 왔어요. 오늘은 혼자 압구정 놀러가는 브이로그를 가져왔어요. 찐따라서 혼자 놀러 다니는데 혼자 놀기 만렙 찍었어요. 일단 이날 체감 온도가 사십 도는 넘었던 듯 겁나 더웠어요. 그래서 우선 젤라또를 먹으러 갔어요. 공복에 젤라또 때려 넣는 여자, 그냥 혈당 스파이크가 직방으로 왔어요. 너무 비싸서 화났는데 한 입 먹자마자 용서가 됐어요. 너무 맛있어서 다음에 또 갈 거예요. 그리고 공부할 카페를 찾으러 떠났어요. 여전히 너무너무 더웠어요. 그냥 빨리 시원한 데 들어가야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카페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그냥 오늘 완전 럭키 비키잖아. 행복하게 케이크와 커피를 시켰어요. 스가도 데리고 왔는데 귀엽죠? 저는 스가를 정말 좋아해요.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른 굿즈들 다 돈 없어서 팔았는데 얜 못 팔아요. 그리고 한로로 책! 자몽 살구 클럽 읽는 중인데 재밌어요. 다들 꼭 읽어보세요. 한로로 짱! 한로로 최고! 대로로! 아니 근데 원래 오늘 혼자 노는 날이었는데 갑자기 하연이가 서울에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운명이야. 하연이를 열심히 꼬셨어요. 결국 flirting에 성공해서 저에게로 왔어요. 어, 나이스! 사실 나이스 하지 않아요. 공모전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전 다른 공모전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아이디어 짜내는 게 힘들고 뇌가 아파요. 살려줘! 그렇게 각자 할 일 하다 갑자기 런던 베이글에 왔어요! 평일이라 웨이팅이 없었어요. 대박! 열심히 베이글을 골라주고 사진도 찍어줬어요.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껴 먹을 거예요. 그렇게 다시 카페로 돌아가서 할 일을 열심히 해주고 집에 가기 전에 엄청나게 큰 소품샵에 갔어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그리고 색을 너무 잘 써요. 저렇게 생동감 넘치고 눈에 잘 들어오는 색 조합을 어떻게 저리 잘 뽑아내는 거지? 레퍼런스로 쓰려고 사진 백만 장 찍어갔어요. 직업병 걸린 것 같네요. 드디어 집에 가는 길.
나 얼굴 나와도 되는 거야? <laughs> 근데 배경이 예뻐. 얼굴 좀 내놔봐.
하늘이 무지 예뻤어요.
안 돼요, 부끄러워.
아니,
모자이크 해줄게요. 런던 베이글을 갔다 왔어요.
약간 늦으시잖아. 이거 편집하고 그냥 얼굴 내놔봐. 하늘이 예뻐. 버스 타자.
그리고 곧 절망이 찾아왔어요. 집 가는 버스가 우리 앞을 지나가 버렸어요. 다음 버스 이십 분 뒤에 왔는데 영석이라서 또 지나갔어요. 너무 덥고 힘들어서 기다리다 죽었어요. 근데 다시 살아났어요.
아, 날, 날 때려, 왜.
집 와서 에어컨 틀고 베이스 치니까 행복해요. 내일 점심으로 베이글 사온 거 먹을 거예요. 하하. 제 별거 아닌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